안녕하세요. 집플랜TV 써니입니다. 오랜만에 저 서울에 나와봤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엘리베이터 연결되어 있는 넓은 지하주차장, 위쪽에 필로티 주차장도 있거든요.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위로 올라와 봤는데요. 이렇게 필로티 형태로 자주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차 스트레스 없이 이용이 가능하고요. 공급 물량이 적어지다 보니까 지금 전세 매물도 많이 들어갔고요. 월세 같은 경우도 금액이 상당히 높아졌더라고요. 지금 저희 단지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삼억 후반부터 사억 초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금액대도 상당히 좋게 내 집 마련하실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꼭 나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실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전실입니다. 하단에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벽면 같은 경우도 인테리어 보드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잘 들어가 있고요. 키 큰 창 세 칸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남향입니다. 그래서 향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보시기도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서브룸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서브룸입니다. 이 점 팔 미터에 이 점 사 미터로 되어 있고요. 첫 번째 서브룸 옆쪽에는 베란다 공간이 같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드레스룸 꾸며보시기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베란다 공간 보여드릴게요. 네, 뒤쪽에 커다란 사이즈의 환기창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하단에 타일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콘센트 자리하고 수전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타워 형태로 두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단차 시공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용하셨을 때 조금 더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어, 바닥면 같은 경우는 강마루 시공으로 완비가 되어 있고요. 그러면 두 번째 서브룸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서브룸입니다. 이 점 칠 미터에 이 점 사 미터로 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환기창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침대 들어와 있어도 공간 남기 때문에 아이들 자녀방 꾸며주시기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벽면 같은 경우도 이렇게 타일 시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유지보수하시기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어, 오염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자유로울 것 같아요. 지금 그럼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안쪽으로 깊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바닥하고 벽면 모두 타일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환기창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옆쪽에도 지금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해바라기 수전도 잘 들어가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젠다이 선반이 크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이쪽에 샤워용품 두시고 이용하시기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옆쪽에는 거울 수납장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제는 공용부 공간인 주방과 거실 공간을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은 제가 거실 공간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대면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전체적 사이즈로 커다랗게 환기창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 폭이 삼 점 팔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앞쪽에다가 티비 두시고 이용하신다고 하시더라도 가시거리 충분히 확보가 됩니다. 어, 그러면 정면에 있는 주방 공간 보여드릴게요. 어, 전체적으로 벽면이 벽지 마감이 아니고, 어, 이렇게 지금 타일 마감이 되어 있는 것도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지금 뒤쪽에 지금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 이렇게 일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넣고 빼서 이용하시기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따로 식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의자만 두시고 이용하신다 그러면 식탁으로 바로 이용하시기도 좋고요. 옆쪽에 커다랗게 냉장고 자리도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어, 수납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인덕션 잘 들어가 있습니다. 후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옆쪽에는 싱크볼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 같은 경우도 옆쪽에 수납으로 채워져 있다 보니까 이쪽에 전자레인지라든지 밥솥 도끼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메인 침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침실입니다. 삼 점 일 미터에 삼 점 일 미터로 되어 있고요. 양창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남향집의 채광을 모두 받을 수 있는 메인 침실 공간이고요. 그리고 환기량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서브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서브욕실입니다. 서브욕실도 사이즈 꽤 크게 되어 있고요. 바닥하고 벽면 타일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확보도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세면대하고 양변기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어, 샤워도 세면 세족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안방 공간 같은 경우는 정사각형 형태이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기도 상당히 용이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의 집 전체적으로, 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현장 어떠셨나요? 서울에서 사억 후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이었는데요. 지하 벙커 주차장에 주차 스트레스 없다는 것도 상당한 매력인 것 같고요. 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 같이 하시기에도 근처에 학군도 잘 형성이 되어 있고 나가자마자 시장까지 있는 현장이었는데요. 오늘 현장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전 집플랜티비의 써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